노인분이 들어주셨어요. 중국어로 무슨
너 거는 그래도 뭐라고 너 것도 뭐라고 했어?
어.
아, 그래?
아니, 내거 여기까지 내려오더라.
아, 내 거 그냥 저기다 둬.
뭐라고 하신지 모르겠어. 오케이. 완전 맛있을 것 같아.
そこで私はこう言うのよ。無理よ。だって私はおばさんだから。
될 것 같긴 한데. 아, 수상할 정도로 고문기계를 잘하는 녀석. 뭔가 수상한 물을 주셨어요. 불순물이 <laughs> 떠있.
진짜, 진짜 쏟았네.
여기 뭔가 묻어있다고. 양념 같은 게.
아, 응.
야, 야, 때깔이 미쳤어.
알지, 말지.
안 산다며.
The rest, I knew I couldn't have you all to myself. I was ashamed, my life was a mess. But you come.
깨지면 망신 당하는 거지 뭐. 너무 오랜만에 먹는 아아메야.
또 행복한 표정.
행복해졌어.
되게 잘 나와.
왜 사람들이 이 전시 추천했는지 알겠네.
여기로 안 와. 음.
운동이 제일 하기 싫어.
아, 진짜?
차라리 회계사.
차라리 외계서?
어. 진짜 나는
<laughs> 왜 손이 떨리냐?
완전 귀여워. 야, 이건 진짜 보는 것만으로도 저주 걸릴 것 같아. 뭐지? 어떡해, 너무 귀여워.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내 시간에 돌자.
앞으로. <laughs> 아, 나 그 상영 문자 그 캡처 못하나, 이제?
나 캡처했어 이미.
아, 나 그거 보내줘라.
아니 이거 이렇게 내.
진짜야.
거짓말하지 마. 어떻게 다
아니, 만두가 너무 커서 너무 웃겨.
만두 게임 하는 거 같아.
노래 듣고 방 와서 보고 기절.
아, 진짜.
진짜 오늘 여기 직원 여러 기절하겠다. 아, 와중에 밖에 너무 평화롭고 아름다움.
파업하는 거 아니야?
<laughs>
당분간 아시아 고객 받지 않습니다.
코리안 안 받는데.
소식 꺼내
역시 프라하. 진짜 하늘이 <laughs> 찍을 때만 이렇게.
뭐지? 사람.
옆에서 같이 추시.
왜요?
왜 쳐다보지?
아, 나 한국 영어가 너무 어려운데.
여기 K스타 가라오케에 왔는데요.
또 아니면 프랑스어로 말해주세요.
<laughs> 자리가 없다고 1시에 오라네요.
맞아요.
해야 될 거 아니야. 한국은 이렇게 안 해. 왜 K를 달고 일하는 거야?
맞아. 너 케인 잘 먹어야지.
너 K는 달고 말하니?
K는 달고 까부냐고!
우리도 상당해. 너 약간 화장품 맛 난다.
그치?
YouTube on this one. Because someone else grabbed the room with the Korean machine, so.
여기 홍대 수노래방 아니고요. 프라하 맞아요. <laughs> 깜빡인 기대한 미워 끝에 소리가
AI 커버 아니야? 너무 아파. 왜 이렇게 아프지? 어제 별로 한 것도 없는데.
팔다리를 움직일 수가 없어.
숟가락을 하나 사야 되겠어.
찍어 먹는 거. 야, 진짜 어떡해, 마음이 너무 아픈데.
맛있겠다. 오늘의 먹방은 제육볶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하야.
미안해. 그녀를 지켜라. 사실 프라하를 지켜라.
맞아.
프라하.
한식의 나라, 프라하. 맛있겠다. 아, 미쳤다. 나 그냥 짜장면 먹을래.
차돌짬뽕. 알겠다고. 차돌짬뽕.
알았다고.
차돌짬.
맛있겠다.
오늘의 먹방은 짜장면. 짜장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찐이다. 야, K 달아도 돼.
오,
넌 K 달아라. <laughs> K 달아.
오케이. 넌테이카.
야, 진짜 다리 태어나서 본 것 중에 제일 커.
어머 씨.
It's danger. There is a waterfall.
Sorry. 오케이.
You see the yellow signs on the river.
<laughs> Thank you. 어머, 미안할 뻔했어요. Why no mercy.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다.
Do you see the red flashing light?
No.
Why no mercy.
아, 짱나.
아니, 이 새끼들 이걸로 돈 버네. 아, 진짜. Why no mercy.
I'm the worst.
재밌다.
유유. 저희 오늘 뭐 했냐면요. 경찰한테 잡히.
하나, 둘, 셋. Why no mercy. 야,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해주세요. 센 척하는 법. 경찰차 볼 때 숨기.
따바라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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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장이 너무 험해요.
안 플러시.
하나 더. 너무 매끄러워서 자꾸 흘러내. 인거 아니야? 미끄럼틀.
아닌데?
맛있다.
In and ask some concerts now, something.
Okay.
This is the Opera House, full, sold out, everything. <laughs> Very nice. This is the expensive shops here, Gucci, Mucci, Louis Vuitton, I don't know, blah, blah, blah.
1.5 like something like this. Okay, for American is more like
갑자기 축구가.
Gerai, gerai.
영아. 어? 쳐다본다. 사인 하나 붙이고 갈까? 밑반찬도 나와.
이거
점점 하늘이 예뻐지려고.
치즈가 아니라 소스 같은데?
그래? 그럼 다행.
치즈 다 소스 같았어.
바가지로 마시는 welcome drink. なんと本日素敵な姫より
はいはいはい
シャンパンいただきました。その姫は。
먹어. Enjoy.
Enjoy.
오늘 진짜 너무 배고팠어.
응.
응. 근데 하나도 할 줄 모른다는 게 참. 초딩 때 어떻게 했지?
나도 못하는데. 나보다 더 못해.
야, 난 아예 기억을 잊어버렸어.
창피하다.
아, 작게 해줘, 그냥. 어, 씨발.
막 얘기하는 척 해야 돼. 감사합니다.